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말씀이 생명이고 말씀이 우리 인생의 길에 그 빛을 비추는 빛이고 가이드라고 하는 것이죠. 여행을 할 때 가이드를 잘 만나면 그 가이드를 통해서 바른 지식을 얻고 풍성한 지식을 얻고 또 풍성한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길잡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풍요함으로, 풍요함으로 이끌고 진리로 인도하는 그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루에 성경을 한두 장 읽어서 성경을 통독하는 성경 통독, 오늘은 마태복음 칠 장입니다. 우리 목요일과 금요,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신약 성경을 묵상하는데 오늘은 마태복음 칠 장이죠. 마태복음 칠 장은 산상수훈 가운데 세 번째 장입니다. 아, 이 오 장부터 칠 장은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셔서 신약 백성들에게 가르쳐준 말씀인데, 구약에서 잘못 지켜지고 있는 율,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나 잘못된 신앙생활을 바로잡아주고 그리고 실천을 강조해 주신 말씀이 율법을 완성하시고 천국 시민이 살아가야 할 법을 만들어 주신 것이 산상수훈이죠. 이 산상수훈이 단순한 교훈이 아니고 구약의 십계명과 율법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는 그냥 술술 넘어가지만 하나하나가 꼭 붙잡고 몸부림치면서 실천해야 할 덕목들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예수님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실천해야 할 덕목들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는데, 특별히 칠 장 부분에서는 비판과 판단, 영적 분별과 기도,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천을 강조하는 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오 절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죠. 사람은 다른 사람을 만나는 순간 컴퓨터가 아, 그, 아, 로봇이 사람을 쳐다보고 사물을 쳐다볼 때 쳐다보는 순간 스캔을 하듯이 사람들도 다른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얼굴부터 발끝까지 한눈에 판단하면서 아, 내가 어떻게 대응할까, 아, 웃어야 할까 울어야 될까, 화를 내야 할까 웃어야 될까를 결정하게 되는 거지요. 판단 자체가, 아, 판단 자체를 난 하지 않겠다, 불가능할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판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판단을 하되 부정적인 판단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아, 그렇습니다. 이 비판이라고 하는 것, 왜 판단하지 말라고 합니까? 그것은 타인을 비판하면 그 비판이 돌아서 내게로 돌아온다는 말이고, 또, 어, 내 안에도, 어, 티가 있고 들보가 있는데 다른 사람의 티와 들보를 왜 찾아내겠냐는 것입니다. 내 안에 먼저 티를 없애고 들보를 없애고 그러고 난 뒤에 다른 사람들의 티를 지적해 둘 것이 아닌가, 영적인 원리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이런 비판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부정적으로 보고 정죄하고 아, 그것으로 인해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외식하는 사람들의 삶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말씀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적 분별을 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영적 분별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책망하지 말라, 가르치지 말라고 잠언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책망하거나 가르치는 사람을 욕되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주지 말라고 하는 것인데, 이 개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돼지라는 게 무엇입니까? 더러운 동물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음, 다시 말하면 이방인이나 복음을 훼방하는 유대인들이나 이단에 속한 사람들을 가르친 겁니다. 다시 말하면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 그것을 훼손합니다. 특별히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우리가 뭘 얘기를 하면 전혀 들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얘기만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영적 분별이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하지 않고 찾지 않고 두드리지 않는데 찾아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 세상의 육신의 아버지도 좋은 것을 주려고 애를 쓴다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왜 너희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어, 먼저 어, 너희는 어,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보다 먼저 필요한 게 있는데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먼저 대접하고 다른 사람들을 먼저 사랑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야 하나님도 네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넓은 길, 평안한 길, 쾌락의 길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생명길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길은 좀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게 생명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좁은 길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실천하는 삶이 중요하겠죠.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많은 지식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를 어떻게 구별하는가? 진정한 제자와 거짓 선지자를 어떻게 구분하는가? 아, 지혜로운 건축자와 어리석은 건축자를 어떻게 아, 비교하는가? 그것은 실천하는 사람이다. 실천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실천하는 사람이 좋은 나무고, 실천하는 사람이 진정한 제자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그냥 흘려 넘어갈 게 아니고 그냥 쭉 읽어 넘어갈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꼭 실천해야 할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붙잡고 하루를 주 안에서 실천하면서 승리하며 기뻐하고 감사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